네, 지금부터 강수 관련해서 주로 말씀드리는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점에 지상 일기도를 왼쪽에 보여드리고 있고 위쪽에 보시면은 강수 레이더 영상이 되겠습니다. 네, 저기압의 중심은 중국 남부 쪽에 현재 위치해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미 충청 이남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일부 지역들 지금 강수가 내리고 있고, 강원도 동해안 쪽으로는 현재 동풍기류가 유입되면서 지금 비가 내리고 산 쪽에는 눈이 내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저기압은 점차적으로 오늘 밤에는 남해상으로, 내일 아침경에는 일본 규슈, 그다음에 내일 밤에는 일본 남쪽 해상으로 빠른 속도로 이동하면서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주말까지 두 번의 강수 시스템이 있습니다. 첫 번째 강수 시스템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남쪽을 지나는 저기압입니다. 자, 보고 계시는 그림은 3월 18일 금요일 내일입니다. 21시 고도 약 3km 상공의 예상 일기도가 되겠는데, 현재 남쪽을 지나가는 저기압은 내일 밤이 되면은 일본 열도 남쪽 해상에 놓여지게 됩니다. 이 저기압은 우리나라 쪽에 강수를 영향을 미치는 그 영향 범위는 17일부터 18일 오전 정도가 주 영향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으로는 북쪽에서부터 다시 찬 공기를 가진 저기압이 서서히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2차 강수라고 이름을 지어놨는데, 북쪽의 저기압의 영향을 다시 한번 19일 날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번에 북쪽에서 내려오는 19일 영향을 받는 저기압은 보시다시피 북쪽에서 내려오면서 찬 공기를 가지고 내려옵니다. 따라서 중부지방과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해서는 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고, 일부 내륙이나 산간으로는 많은 눈이 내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약간의 기온 차이 변동에 따라서 수도권에도 적설 가능성이 현재 있는 상황인데, 그 변동성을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온의 약간의 차이에 의해서 눈이냐 비냐 이런 판단이 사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각 17일부터 19일까지 시간대별로 강수 분포를 한번 보시면은 현재 충청권 중심으로 해서 일부 남부지방 쪽에도 현재 강수가 내리고 있는 상황인데, 동해안은 이미 시작됐고요. 이런 형태가 점차 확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야간 밤이 되겠습니다. 밤이 되면은 서울, 경기, 수도권 일부 지역에서도 강수가 시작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내일 새벽에는 전국적으로 확대되었다가 내일 오전 정도가 지나고 나면 대부분 강수가 종료되겠습니다. 하지만 동쪽 지역은 계속해서 강수가 동풍의 영향을 받으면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19일에는 북쪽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에 의해서 다시 강수가 새벽에 확대돼서 전국적으로 내리겠고, 이 강수는 오후부터는 또 중서부 지방부터 서서히 그쳐나가면서 야간에는 대부분 또 종료되는 이런 형태의 두 번의 시스템 영향을 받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이벤트 동안 강원 산간 지역은 기온이 낮은 상태에서 저기압의 영향을 두 번을 받기 때문에 많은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보시는 그림은 18일 금요일 날 새벽에 고도 약 800m 상공의 모델별 예상 일기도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남쪽에 저기압이 지나가는 그 형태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패턴에 대한 그런 변동성은 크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약간의 기온 변동성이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개의 등온선을 굵게 표시를 해드리고 있는데, 밑에 있는 선은 0도선이 되겠고요. 위에 있는 선은 영하 3도선이 되겠습니다. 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다른 모델도 마찬가지지만은 800m 상공의 기온은 이 중부지방 대부분이 다 영하권이기 때문에 800m 상공에서는 영하권에서 내리는 강수는 다 눈이라는 것을 기자분들도 다 짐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영하 3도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영하 3도를 기준으로 해서 그보다 낮을 경우에는 해안 지역, 그러니까 해수면과 같은 낮은 지역에서도 눈으로 내릴 수 있는 온도 대역입니다. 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강원도 영동 지역의 해안 지역에 이 시간대에 눈 가능성을 지금 보여주고 있지만, 유엔 모델 같은 경우에는 북한을 제외하고는 눈이 내릴 수 있는 지역이 거의 보이지 않는 상황이고요. ECMWF 예측 모델은 일부 강원 북부 동해안 쪽에만 일시적으로 눈이 내릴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어 있습니다. 패턴은 거의 비슷하고 기온도 0도 기온선을 보면 크게 차이는 없는데요. 약간의 그런 기온 변화에 의해서 지금 봐서는 1도 단위보다도 더 작은 0.1도 내외 단위의 소수점 기온 변화에 따라서 강수 형태가 상당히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300m에서 500m, 강원 북부 쪽 동해안 쪽은 300m 정도 될 것으로 보여지고, 조금 남쪽 지역은 500m, 이런 형태로 해서 높은 지역에서는 계속해서 내리는 강수는 눈 형태가 좀 가깝고, 따라서 이런 지역들, 높은 지역들은 많은 눈이 예상이 되지만 해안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기온 변화에 따라서 눈이냐 비냐 이런 판별이 상당히 애매한 상황인데, 현재는 이런 형태로 보고 있기 때문에 해안 지역에 보다는 다 산간 지역들 중심으로 해서 많은 적설을 현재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는 두 번째 강수 이벤트인 19일입니다. 19일에도 북쪽에서 다 들어오는 저기압에 의해서 19일이 돼서야 지상의 저기압이 이제 발생을 하면서 뚜렷해지면서 우리나라를 통과하는 그런 형태인데요. 이때 보시면은 가운데 그림에서 간략하게 그림을 그려놨는데 찬 공기가 서해 북부 해상에서부터 서해상을 지나서 내륙으로 들어옵니다. 그에 반해서 계속해서 동풍 기류가 동해상에서부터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두 개의 기류가 합류되는 우리나라 지역들, 저기압의 그 남쪽과 동쪽 지역, 이런 지역들에서는 강수가 좀 발달하면서 내릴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이런 형태로 시스템은 서서히 서에서 동으로 움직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보시다시피 모델별로 저기압 중심이 우리나라가 상당히 작은 영역이긴 하지만 저기압 중심의 위치나 또는 세력들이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역시도 지금 강수량의 변동성은 분명히 존재하고요. 그에 따라서 강수 형태의 변동성도 존재합니다. 19일날 토요일날 고도 약 800m 상공의 기온을 한번 보시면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영하 3도를 표시를 해놨습니다. 왼쪽에 킴 모델을 보시면은 서울을 기준으로 볼 때 영하 3도보다 일부 낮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이 내릴 가능성을 지금 보고 있고요. 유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서울 쪽에 거의 0도가 지나가고 영하 3도는 북한 쪽으로 치우쳐 있습니다. 또 ECMWF는 서울을 기준으로 해서 영하 3도가 지나가고 있어서 지금 예측 모델들마다 상당히 다른 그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까다롭고 지금 강수 형태를 예측하기가 굉장히 난해한 상황인데요. 지금 상층의 기온의 어떤 추적을 통해서 볼 때는 일시적으로 특히 강수 강도가 아까 전에 수렴해서 내리는 형태이기 때문에 강해질 때 이렇게 예상으로 나오는 그런 차트보다는 좀 기온이 떨어질 가능성도 지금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서울 기준으로 해서도 비에서 눈으로 좀 바뀌는 시간대가 존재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그에 따라서 일부 지역들, 또 특히 낮은 지역보다는 서울 같은 경우도 높은 지역이나 북쪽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적설이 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17일부터 26일까지 서울을 기준으로 해서 고도 약 800m 상공의 기온 그래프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단 1차 저기압, 남쪽을 지나가는 저기압에 의해서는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않지만 19일 날 북쪽에서 찬 공기를 가지고 오는 저기압에 의해서 19일 날 보시면은 18일 밤부터 해서 기온이 좀 제법 떨어집니다. 이런 형태로 해서 찬 공기가 다음 주 초까지는 좀 놓여져 있는 상황이고요. 다음 주 중반 이후인 24일 목요일부터 기온은 빠르게 좀 올라가는 형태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과 다음 주 초까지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권을 보일 정도로 춥고 쌀쌀한 날씨가 예상이 되고요. 또 기온 차이가 또 크게 벌어지면서 기온의 일변화도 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각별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중기 예보에 보시면은 이번 중기 예보에 보면은 특별하게 강수는 좀 없습니다만 제주도 쪽에 보시면은 21일 월요일과 22일 화요일에 걸쳐서 지금 비를 예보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지금 강수 확률 40% 이상 구역들이 남부지방 쪽에 지금 놓여져 있는데요. 남쪽을 통과하는 저기압입니다. 남쪽에 통과하는 저기압이 약간 북쪽으로 온다거나 저기압이 좀 발달할 경우에는 남부지방으로 좀 더 확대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변화되는 날씨에 계속해서 관심을 좀 가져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요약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번 강수 시스템은 두 번의 강수 시스템의 영향을 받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 남해상을 지나는 저기압입니다. 이 남해상을 지나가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현재 벌써 충청 이남 지방에는 강수가 시작되었고요. 오늘 밤, 17일 밤 수도권 등 전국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 강수 시스템은 내일 18일 오전에는 저기압 중심이 일본 열도로 가기 때문에 대부분 종료되겠지만 동해안에는 계속해서 동풍이 유입되면서 지형 효과에 의한 강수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북서쪽에서 접근하는 저기압입니다. 이 강수는 19일 00시 정도 새벽에서부터 오전 사이에 집중될 예정입니다. 오후에는 중부, 그다음에 밤에는 대부분 남부지방까지 포함해서 종료가 될 예정이고요. 중부지방이나 경상북도 쪽으로는 비 또는 눈이 내릴 것으로 보여지고 산간 및 내륙은 많은 눈이 내리는 지역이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예상 적설 및 강수량입니다. 19일까지입니다. 여기서 보여드리는 강수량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후 기준으로부터 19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설은 강원 산지, 경북 북동 산지를 중심으로 가장 집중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10에서 30cm, 많은 곳은 강원 산지에 40cm 이상을 기록할 정도로 매우 많은 적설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 외 지역들은 주로 19일 날 적설이 예상이 됩니다. 강원 내륙 3에서 8cm, 그다음에 경기 북부나 동부, 충청북도, 강원 동해안, 경북 내륙, 울릉도 독도로는 1에서 5cm, 서울을 포함한 경기 남서 내륙, 충남 북동 내륙, 전북 동부, 경북 북부 동해안, 경남 서부 내륙으로는 1cm 내외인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온의 작은 변동성에 의해서 비가 눈이 내리는 지역들이 좀 더 확대될 수도 있고 또 눈이 내릴 거로 예상한 지역들이 비로 좀 더 확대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최신 기상 정보를 참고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강수량은 제주도가 가장 집중이 될 예정입니다. 30에서 80mm, 많은 곳은 제주 산지에 100mm 이상까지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 강원 영동, 경상권 동해안, 경북 북동 산지, 그러니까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도 최대 60mm의 많은 강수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밖에 전국도 10에서 40mm 정도로 제법 많은 비가 이제 19일까지 두 번의 시스템에 의해서 나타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세 번째는 강수 변동성 및 날씨 관련 주의사항인데요. 약간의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온 변동성으로 비가 눈으로 내릴 수도 있습니다. 소수점 단위의 변동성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일 나가 있는 예보보다도 좀 조정될 가능성이 계속해서 있기 때문에 최신 기상정보 계속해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이벤트 동안 특히 19일 날 중부지방 또 산간 및 내륙은 많은 눈으로 인한 교통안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특히 19일이 토요일입니다. 또 교통 멀리까지 운행하는 그런 거리도 길고 또 산 쪽에 운행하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런 특징들 각별히 유의를 좀 부탁드리고요. 기온의 큰 변화도 있습니다. 따라서 기온이 지금 현재 낮은 기온으로 다음 주 초반까지 예상이 되고 있고 또 그 이후에는 또 기온이 올라가고요. 하루의 일교차도 굉장히 큽니다. 따라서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번 저기압이 통과하면서 강풍과 풍랑으로 해상교통안전 또는 시설물 관리에도 특별히 주의가 필요하고요. 특히 동해상 쪽으로 일본 열도로 가면서 저기압이 발달하기 때문에 동풍기류가 지속적으로 유입됩니다. 이로 인해서 동해안에는 너울로 인한 해안가의 안전사고가 특히 각별히 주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네, 이상 정례 브리핑이었습니다.